푸른 바다가 거기 있어 그 바다와 더불어 살아갑니다. 바닷사람들을 품어주고 풍성한 선물까지 내어줍니다. 그 푸른 바다가 붉게 물들고 있습니다. 자연이 만든 최고의 색깔, 꽃 중에 꽃입니다.
바다 꽃이요. 바다 바다에서 꽃.
푸른 바다가 거기 있어 펼치는 속살 붉은 바다꽃 잔치, 바로 오늘의 여정입니다. 거제시 장목만 내해에 위치한 장목항. 잠수부가 물속에 들어가 어패류를 잡는 잠수기 어업이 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둠이 채 가시지 않은 새벽, 부지런한 어부들은 서둘러 바다로 향합니다.
어, 다이버 있네. 서른 명 그렇습니다.
선실 안에서는 잠수부가 슬슬 조업에 나설 준비를 하는데요. 추운 날씨에는 무엇보다 몸을 따뜻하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물 밑에 내려가야 되니까 추우니까 춥기 전에 이제 몸을 녹여야 됩니다. 안 녹이면 밑에 가면 많이 추우니까 네. 안에는 좀 따뜻하게 해놓은 상태입니다.
거센 물살을 뚫고 이십여 분 쉼없이 달려 도착한 거가대교 주변. 잠수기 어선의 일터입니다. 아직은 동장군이 채 사라지지 않은 맵싸한 바닷바람이지만 이런 추위가 개조개 작업하기에는 수월하다네요.
그러니까 여름에는 이 조개눈이 다 막혀가지고 조개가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이제 작업을 똑바로 못 하는데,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시야도 좀 잘 나오고 겨울에는 그 조개눈도 다 이렇게 튀어 있어가지고 작업하기 좋습니다.
깊고 차가운 바닷속에 몸을 담궈야 하기에 어느 것 하나 허술하게 넘길 수 없습니다.
그 수심 게이지입니다. 저희 그 작업 시간, 수온, 그 다음에 올라올 때 뭐 너무 빨리 올라오면 그 표시, 절대 이건 없어서는 안 되는, 절대 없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이거는.
이게는.
산소 공급선을 달고 장비 하나하나 꼼꼼하게 점검한 후에야 입수가 이루어집니다.
잠수부가 물속에 들어가면 산소 공급선을 넣어줘야 하는 선원의 손은 빨라집니다. 깊은 바닷속에서는 노란 산소 공급선이 생명줄인 거죠. 잠수부, 선원, 선장의 호흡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배 위에서 방향을 잘 잡아줘야 합니다.
저 볶음을 못 찾으면은 거품을 못 찾으면 억수 다이브 위험해요. 호수가 어디로 가 있는지 모르니까 위험하다고.
수심 삼십여 미터 속에서 오직 생명줄 하나에 의지하는 잠수부. 그 흔적은 공기방울이라는데요. 지켜보는 선장도 마음 졸이는 건 매한가지라네요.
에, 날씨 좋을 때는 이래 잘 보이는데 조류가 세고 바람이 불 때는 진짜 조그마한 공기방울 하나 보고 날아가고 그랬어요. 오늘은 진짜 날씨가 잘 보이는 날.
그냥 평범한 바닷물결처럼 보입니다. 자세히 봐야 알 수 있는 공기방울 아래 잠수부가 있습니다. 칠흑같이 어두운 깊은 바닷속, 어둠 속에서 의지하는 것은 불빛 하나. 수심 삼십여 미터의 수압을 견디며 나아갑니다. 깊이 숨어버린 탓에 구멍을 발견하면 수압계로 주변 흙을 파헤치고 이어 모습을 드러낸 개조개를 채취하게 됩니다. 보통 잠수부는 물속에 들어가면 한 시간 남짓 작업을 하게 됩니다. 잠수부의 몸이 견딜 수 있는 한계 시간은 한 시간. 물 위로 올라올 준비를 합니다. 깊이 들어간 만큼 물 밖으로 나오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잠수병이 와서 빨리 못 올라와요. 수심이 삼십 미터, 사십 미터 되는데 빨리 오지 못해.
바닷속 수압에 몸을 적응시키며 천천히 물 밖으로 나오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차례 작업을 마치고 물 밖의 모습을 드러낸 잠수부. 일단 시원한 공기를 한껏 들이마셔 봅니다.
맨날 물에 들어가도 바다가 좁네요, 저는. 네. 저는 그 스무 살 때부터 이 바다를 접해가지고 살았기 때문에 어, 뗄 수, 뗄래야 이제 뗄 수도 없어요. 이십오 년 정도 됐습니다. 좋습니다, 그냥. 마냥 좋아요.
잠수부의 땀으로 거두어진 거제 바다의 진객 개조개가 올라옵니다. 한 시간여 작업에서 채취한 개조개 양이 오십여 킬로그램, 하루 네 번 정도 작업을 통해 채취하는 양은 이백 킬로그램 정도 된다고 합니다. 통통한 속살이 가득한 개조개, 흔하지 않아 귀한 거겠죠.
잠수부들이 파야 되기 때문에 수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뭐 귀하죠.
두툼한 조개 관자가 일품인 키조개도 감칠맛과 씹는 맛이 좋은 왕우럭조개도 귀한 선물입니다. 누가 보면 목숨을 건 한 시간일지 모르지만 이십오 년 가까이 일했어도 그저 바다가 좋다는 잠수부에게 이곳은 편안한 일터입니다. 잠수기 어선들이 조업 나간 한가로운 장목항. 사람들이 모인 곳에는 늘 개조개가 함께한다죠. 살이 많고 씹을수록 감칠맛이 일품이라는 개조개. 펼치면 꽃이 피었다 합니다.
멋지다, 야, 멋지네.
그 맛과 향이 이 사람들에게는 고향의 맛 아닐까요?
아, 맛있어요. 알바요. 이리 좋아요.
맛이 구수하네요, 진짜. 입에 딱딱 올라붙으면서 진짜 구수합니다. 진짜 좋아요. 물 맑고 물 깨끗하고 청정하게 하니까 진짜 맛있죠. 물빨 조도가 심하고 하니까. 밑에 또 저질이 참 좋아요. 저질이. 네, 그래서 이 맛이 있는 겁니다. 그래도 개조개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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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뭐,
거제 둔덕면 수령리에서 남서쪽으로 일 점 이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한 섬 화도. 거제 부속섬 중 네 번째로 큰 섬입니다. 알알이 놓인 바둑판 모양의 양식장, 잔잔한 앞바다를 가로지르면 그 온화한 모습을 보입니다. 봄이 되면 붉은 야생화가 지천이어서 붙은 이름 화도. 소박한 주민들은 바다를 터전 삼아 살아가고 있죠. 이맘때 푸른 화도 앞바다를 붉게 물들이는 것이 있으니 바로 바다의 꽃이라 불리는 멍게입니다. 거제와 통영 앞바다에서 나오는 멍게가 전국 생산량의 칠십 퍼센트 정도, 그중 화도 앞바다 멍게는 맛과 향에 있어 으뜸입니다.
채취를 하기 위해서는 먹이 생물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어, 드문드문하게 달아놔야 이 멍게들이 이제 영양 생물을 빨리 섭취하고 빨리 채취하도록 하, 하게끔 그렇게 됩니다.
멍게가 그냥 자라는 건 아니죠. 굵은 밧줄에 멍게 종패를 이식해 매달아두면 자라나기 시작하는데요. 살이 오동통한 멍게로 자라려면 이십오 개월에서 이십팔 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립니다. 바다의 시간과 정성이 빚어낸 꽃인 거죠.
먹이 생물이 풍부하고 조류 소통도 원만하고 그런 관계로 여기가 잘 크지 않나.
찬 바닷물, 태풍도 몇 개 이겨내더니 곱디고운 자태를 갖추게 된 멍게. 그 마음으로 바다를 물들이나 봅니다. 수확한 멍게는 선별을 위해 다시 작업장으로 옮기는데요. 일단 하루 정도는 다시 바닷물에 담궈둬야 합니다.
멍게 물미고, 멍게 그 뻘 있잖아요. 뻘. 그거 좀 떼, 떼고. 그랬어요. 까마라!
드디어 새색시 마냥 수줍은 자태 뽐냅니다. 얌전하던 멍게들이 분수처럼 물을 뿜기 시작합니다.
밑에 올라오니까 애들이 놀래가지고 물을 싸는 겁니다. 꽃보다 더 예쁘지 않습니까? 멍게가 꽃보다는 더 예쁩니다. 다시 보면 완전한 이 바다, 바다에서 나는 이 꽃 중에 최고로 아마 예쁠 겁니다. 멍게가.
하루 평균 수확하는 멍게 양은 약 오백 킬로그램. 이제부터 중요한 과정이 바로 선별 작업입니다. 멍게가 제철일수록 아낙네들 손길은 쉴 새 없습니다.
손이 엄청 빠르세요.
아, 이- 지금 일하기 바쁜데 지금 지금 이게요, 선별 작업이라서 피디님 얼굴 보면 작은 거 뒤에 들어가요. 작은 거 뒤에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큰 것만 들어가기 때문에 제가 뭐 물건에서 눈을 뗄 수가 없네요. 이 거제 둔덕 쪽에 멍게가 향도 강하고요. 향긋하니 이렇게 잡수기에 좋고. 아유, 나 선별하고 지금 바쁜데 자꾸 말씀을 시키니까는 이리 밀려가지고 이러고. <laughs>
붉고 진한 색깔의 통통한 몸통을 지녀야 최상품이랍니다.
이거는 무 맛있다고, 이거. 이거, 이거. 그래서 나 이 바다의 꽃이라고 하는 멍게는요, 눈으로서 먼저 먹고, 그러고 까서 향으로도 먹습니다.
꽃단장한 멍게들은 이제 물차에 담겨 전국 각지로 흩어지겠죠. 달큰하고 쌉싸래한 맛으로 눈과 입을 즐겁게 해줄 겁니다. 조용하던 화도마을이 시끌벅적합니다. 멍게 수확이 끝나면 크고 싱싱한 멍게를 함께 먹으며 정을 나눈다고 합니다.
멍게 비빔밥이에 뭐 밥 좀 넣고 야채 넣고 양념 넣고 뭐 참기름 넣고 이렇게 비비면 먹으면 맛있어요.
멍게 수확철에 매일 들려온다는 멍게 다지는 소리. 바다가 키워준 멍게에는 섬 주민들의 삶의 여정이 담겨 있습니다.
옛날에 키아가 아들 키하고 공부치고 어, 아들 장계 드리고 딸 시집 보내고 이제 요새는 내가 묵고 이제 나이 많아진 게 <laughs> 그러면 됐지.
붉은 바닷꽃이 한상 푸짐하게 차려졌으니 입속에 퍼질 향기가 기대됩니다. 바다에 떠있던 작은 섬, 바닷길이 열리면 한 개의 섬으로 이어집니다. 섬으로 향한 길이 열리면 너나 할 것 없이 길을 재촉합니다.
이가 물이 들었다가 나한테 목숨이라 해 목이 끊긴 게 그런 게 목숨이라 모가지를 다 끊어버렸어. <laughs>
섬이 내어준 먹을거리는 깨끗한 바닷물과 소통이 좋은 조류 탓일까요? 속살까지 통통해 보이는 바지락입니다.
밭에 나는 거는 물반지라, 우리 요 나는 건 참반지라.
어떤 게 더 맛있어요?
여기 맛있어. 여기도 맛있어.
속살 튼실한 바지락은 일본으로 수출까지 되는 이 마을 효자랍니다. 목섬 바위 사이사이에 날것 그대로 자라나는 석화도 빼놓을 수 없죠.
맛있겠다, 좋네.
하나 더 먹어. 맛있어.
갯벌을 파면 바지락, 바위를 까면 굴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바다에서 꽃도 피고 갯가에 먹을 것도 지천인 내 고향입니다.
꿀 까고 할 때 참 좋아요.
그러니까
남편이 이랬잖아요. 옛날에는 꿀이 맛있어. 이거 젖어 주고 가고 이런 게 참 좋아요.
바람 불었다 그거 큰일이라 말다.
그래도 애가 좋대다 고향이. 이 꿀 맛을 봤으면 떠나기 싫어. 이 꿀 맛을 보고. <laughs> 코스모스 피어있는 정든 시골길.
늘 그대로인 듯한 고향바다. 고향바다의 바다꽃이 한창입니다. 바닷바람에 실려올 꽃내음이 그립습니다.
자연에 취해가지고 자연하고 일심동체가 됐다고 할까나 진짜 너무 좋아.